안녕하세요. 차라리 남들 하는 것처럼 남자가 집 해오고 저는 혼수만 해오고 그랬으면 차라리 괜찮았을 거예요. 반반 결혼을 하기로 했으면 당연히 두 사람 사이에 싸울 일도 없고 결혼 준비하는 게 평탄할 거라 생각했습니다. 남자친구와는 연애 결혼을 하기로 했습니다. 저희가 꽤나 길게 만났거든요. 칼같이 절반으로 나눠서 따지고 하는 연애는 아니었어요. 하지만 연애 시작할 당시에는 남자친구 상황이 좋지 않아서 제가 돈을 좀 더 쓰기는 했습니다. 남자친구가 그래도 이따금씩 일용직 아르바이트 같은 거 하면서 돈을 낸 적도 있었습니다. 남자친구가 직장을 구한 뒤에는 남자친구가 돈을 더 낼 때도 있었고 서로 나름 합리적으로 연애를 하고 있었습니다. 그래도 굳이 연애하는 동안 쓴 돈을 따지자면 남자친구가 직장이 없던 시절 대부분의 비용을 제가 부담을 해왔기 때문에 제가 조금 더 쓰기는 했네요. 남자친구가 염치가 없지는 않아서 그때 제가 돈 많이 쓴 것도 알고 있어요. 결혼 이야기가 나오면서 남자친구가 데이트 비용으로 돈을 더 쓴 게 있는데 그 돈을 어떻게 하면 좋겠냐고 물어온 적도 있었거든요. 저는 거기에 대해서는 길게 말하지 않았어요. 어차피 결혼까지 생각한 사이인데 돈 몇 푼 때문에 니 돈 내 돈 딱 가르고 싶지도 않았고 어차피 결혼하면 그 주머니가 그 주머니가 되는 거잖아요. 당장 제가 남자친구한테 돈 얼마 받는다고 해서 저희 두 사람 총 재산에는 달라지는 게 있던 게 아니니 크게 신경 쓸 일도 아니라 생각했어요. 좋은 게 좋은 거라는 말도 있고 사실상 저희가 어려울 때 서로 도우며 연애를 해왔기 때문에 결혼까지 결정하게 된 거라는 확신도 가지고 있었기 때문이지요. 계산에 있어서는 확실한 모습에도 무슨 일이 생기거나 한다면 공평하고 현명한 결정을 내리는 사람이겠다. 그렇게 믿어 의심치 않았습니다. 그런데 결혼은 현실이라는 게 참 맞는 말이다 싶었어요. 저희가 연애하는 동안에는 괜찮았는데 결혼 이야기 나오고부터 본격적으로 결혼 준비를 시작하면서부터는 마찰이 생기기 시작하더군요. 결혼은 연애하면서도 그래왔듯이 반반 결혼을 하자고 이야기가 나왔습니다. 그런데 서울에서는 대출 없이 매매는커녕 전세를 구하기도 힘들겠더라고요. 대출을 알아봐야 하나 어떻게 해야 하나 골머리를 썩고 있는데 저희 어머니께서 인생에 한 번뿐인 결혼인데 어른들한테 손 벌리는 게 부끄러운 게 아니라고 도와주겠다고 이야기를 해오셨습니다. 어차피 제가 외동인데다가 저희 부모님이 노후 준비도 다 끝나 있던 상황이었기 때문에 크게 개의치 않아 하셨어요. 그냥 주신다고까지 했던 돈이지요.
그런데 남자친구와는 반반 결혼을 하자는 이야기를 나누고 있었는데 막상 제가 친정에서 큰 돈을 가지고 오면 남자친구한테는 그게 부담이 되지 않을까 싶었습니다. 제가 알고 있던 바로는 남자친구 집이 그렇게 넉넉한 편은 아니거든요. 그래서 남자친구가 취직 준비하던 시절에도 일용직 아르바이트를 해서 생활비를 충당을 해야 했었던 거고요. 이미 저희끼리 반반 결혼을 하자고 결정을 내린 상황에 제가 집에서 얼마를 가져오기로 했으니 너도 받아오라고 반반 결혼하자고 말을 할 수도 없는 노릇이었지요. 사실 아직도 남자가 가족을 부양한다는 풍토가 있는데 괜히 그걸 가지고 자존심을 건드리고 싶지도 않았습니다. 그래서 어차피 대출을 알아보고 있던 상황이었으니 일단 급한 대로 어머니께 돈을 빌린 걸로 해서 전셋집을 구하자고 했습니다. 따지고 보면 은행에서 빌리는 것보다 더 싼 이자로 만들 수 있고 사실상 엄마 돈이기 때문에 이자며 원금이며 대출 상환하는데 그렇게 부담을 느낄 필요도 없는 상황이었으니 말이에요. 그래서 제 돈과 어머니에게서 빌려온 돈을 합쳐 전세집을 구하기로 하고 대신 남자친구한테는 결혼식 비용, 신혼집에 들어갈 가전과 결혼 후에 같이 쓸 자동차를 해오면 어떻겠냐고 제안을 했습니다. 저는 가장 골머리를 썩히던 문제였던 집이 해결되었으니 남자친구가 당연히 기뻐할 줄 알았어요. 그런데 남자친구는 언짢은 표정을 지으면서 아무리 생각해도 계산이 맞지 않는 것 같다면서 두 눈에 상심지를 켜고 달려들더라고요. 무슨 계산을 말하는 건가 싶었어요. 대출받기로 한 돈 대신에 저희 어머니에게 빌려오는 거고 결국 남자친구와 제가 똑같이 돈을 내서 반반 결혼을 하기로 한 건데 애시당초에 계산을 하고 말고 할 게 있나 싶었습니다. 사실상 따지고 보면 제가 몇 배나 넘는 돈을 해오는 건데 말이지요. 남자친구는 어이없는 걸 가지고 불공평하다고 하더라고요. 저는 왜 원금이 보장되는 집을 하고 자기한테는 써버리면 땡인 결혼식 비용을 하라고 하느냐고요. 자동차도 가전도 일단 사자마자 저희 손에 들어오고 나면 중고가 되는 거 모르냐면서 따지고 보면 자기가 손해라고 하는 겁니다. 다른 걸 이야기하는 게 아니고 결혼 이야기잖아요. 계산이 철저한 사람인 건 잘 알겠지만 애초에 지금 남자친구가 이야기하는 건 이혼할 때 자기가 손해보는 거 아니냐고 하는 말이나 마찬가지잖아요. 애초에 결혼 이야기를 하는데 불공평하다고 우기는 부분이 이혼하게 된다면 자기가 손해보는 거 아니냐고 따지고 있는 건데 그렇게 확신 없는 결혼을 애초부터 왜 하자고 드는 건지 싶었어요. 하지만 더 길게 이야기하고 싶지도 않았고 별 같자는 이유로 네가 손해네, 내가 손해네 같이 따지고 들면 저도 똑같은 사람 되는 것 같아서 어떻게 하길 원하냐고 물어봤어요.
남자친구 말이 세상이 변했어도 남자가 집 해오고 여자가 혼수해오는 게 그림이 맞지 않냐고 하면서 제가 결혼식 비용과 혼수, 자동차를 해오고 자기 돈은 전세금에 보태겠다는 겁니다. 그 말도 어이가 없었지요. 방금까지는 자기가 손해보는 거라고 입에 개거품을 물었으면서 이제 와서는 저보고 그렇게 하라고 하는 거나 마찬가지잖아요. 차라리 그게 불공평했으면 전세금도 반, 혼수도, 결혼식 비용도 자동차 값도 서로 똑같이 반씩 내는 게 제일 공평한 거 아니겠어요? 어차피 결혼할 건데 그게 뭐 중요한가 싶었습니다. 조삼모사가 이럴 때 쓰는 말이잖아요. 이걸 가지고 더 씨름해봐야 둘 사이만 나빠지겠다 싶어서 그렇게 하기로 했어요. 어차피 남자친구와 제가 결혼을 위해 모아놓은 돈의 총 액수가 바뀌는 게 아니잖아요. 저도 똑같이 치사한 사람 되고 싶지 않았고 선뜻 남자친구가 손해라고 우기고 있는 걸 제가 그렇게 하겠다고 하면 지도 사람이면 뭔가 느끼는 바가 있을 거라고 생각했거든요. 집에 오는 길에 곰곰이 생각해보는데 그 와중에도 남자친구는 자기 손해볼 것만 생각했지 저희 어머니가 보태주는 돈에 대해서는 고맙다는 말도 없었다는 걸 깨달았어요. 사실상 전세금이 한두 푼이 아닌데 저희 어머니도 이자도 낮게 저희한테 빌려주시는 것보다 그냥 은행에 넣어놓기만 해도 더 많은 이자를 받으니 가장 손해보는 건 저희 어머니인데 말이에요. 아무튼 결혼 비용에 대해서는 얼추 정리가 되었고 각자 회사 때문에 바빠서 결혼 준비로 알아봐야 할 것들은 각자 시간을 내서 알아보기로 했습니다. 그리고 얼마 지나지 않아서 남자친구와 다시 만나 가전가구 같은 혼수들을 어떻게 할지 결정하기로 했어요. 남자친구가 혼수 목록이라고 하면서 자기가 정리해온 걸 저한테 들이밀더라고요. 그런데 혼수 리스트라고 하기엔 너무 이상하더라고요. 별 5개로 유명한 값비싼 돌침대 하나하고 최신식 세탁기와 건조기만 덩그러니 적혀있고 에어컨이라든지 냉장고라든지 필요한 가전들은 하나도 들어가 있지 않았거든요. 등이 배겨서 바닥에서도 못 자는데 무슨 돌침대냐고 남자친구한테 곧바로 물어봤습니다. 게다가 어차피 지금 들어가는 곳이 전세로 들어가는데 괜히 무거운 돌침대를 해야 하냐고 물었지요. 그리고 저희가 들어가기로 한 전셋집이 오래된 아파트인데다가 베란다가 엄청 작게 나와 있는 구조라서 건조기는 따로 설치를 못한다고 들었어요. 건조기를 설치하려면 주방 쪽에다가 따로 공사를 해야 한다고 들었거든요. 전셋집인데 저희가 구조까지 바꿔가면서 들어갈 필요가 없어서 집주인도 세탁기는 적당한 걸로 옵션에 추가를 해주겠다고 이야기가 다 끝난 상황이었습니다. 그런데 세탁기랑 건조기는 또 웬 말이냐고 같이 물어봤지요. 그랬더니 남자친구가 우리 쓸 게 아니고 자기 엄마 해줄 거라고 하더군요.
시집 오는데 시부모님 가전 정도는 해와야 하는 거 아니냐고 아주 당당하게 말하더라고요. 예비 시어머니, 그러니까 지 엄마가 요즘 허리가 안 좋은데 돌침대 광고를 보고는 저런 데서 자면 허리가 싹 낫겠다고 하셨다더라고요. 그래서 침대를 해주려고 했는데 구형 통돌이 세탁기에 허리 숙여서 빨래 건지는 모습 보니까 이게 침대만 바꿔준다고 어머님 허리가 나아질 게 아닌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대요. 그래서 가전 알아보다 보니 다른 건 몰라도 로봇 청소기랑 건조기만 있어도 집안일 하는 시간이 대폭 줄어든다고 들었다고. 마음 같아서는 로봇 청소기도 해주고 싶지만 그러면 1,000만 원이 넘어가니까 자기가 양심상 로봇 청소기는 뺐다고 아주 생색을 내는 겁니다. 세상에나 제가 오래 산 건 아니지만 그래도 30평생 살면서 수많은 헛소리를 들어왔는데 이보다 더한 건 없지 싶었어요. 남자친구한테 너는 우리 집에 사위로 들어오면서 뭘 해오려길래 나한테 이런 걸 해오라는 거냐고 따져 물었지요. 원래는 제가 짓고 있어야 할 어이없는 소리 하고 있네. 이게 뭔 개소리야? 하는 표정을 남자친구가 짓고 있더라고요. 그러면서 저보고 뭘 착각하고 있는 거 아니냐입니다. 남자는 장가를 가는 거고 여자는 시집을 오는 거 모르냐고 하더라고요. 가는 사람이 선물 사들고 가는 거 본 적이 있느냐고. 당연히 오는 사람인 제가 뭘 해와야 한다고 자신의 찬 목소리로 말하더라고요. 지금 무슨 소리 하는지나 알고나 있냐고 저도 이번에는 참지 않고 싸울 기세로 한마디 했습니다. 그제서야 남자친구는 제 눈치를 보더니 지 가방에서 혼수 카탈로그를 꺼내더라고요. 그러더니 너도 한번 골라보라는 겁니다. 생각해보니 제 말이 맞는 것 같다면서 저도 시집 오기 전에 부모님께 효도나 한번 하라고요. 자기 돈으로 해주는 거니까 아까워하지 말고 고르라면서 엄청 선심 쓰듯이 말을 하더라고요. 이제 시집 오면 우리 집 식구가 되는 거니 어떻게 보면 마지막 기회니까 자기 눈치 보지 말라고 하는데 정말 어딘가에서 뚝 하고 제 인내심이 끊어지는 소리가 들렸어요. 누가 보면 네가 결혼 비용 다 하고 나는 몸만 오는 줄 알겠다고. 전세금도 딱 맞춰서 준비했는데 내가 우리 집에 이거 해주면 전세금은 무슨 돈으로 다시 맞출 거냐고 했지요. 고민도 생각도 단 1초도 하지 않고 뻔뻔하게 말하더라고요. 어차피 모자란 돈은 빌려서 하는 거 아니냐고, 빌린 돈이 1억이든 1억 1천만 원이든 큰 차이 없다고 하면서 전세금에 모자란 건 지가 지 앞으로 대출을 받아서 채우겠다는 겁니다. 더 상대할 가치도 없었어요. 솔직히 이때 이미 이 결혼은 글러먹었구나 싶었습니다. 진작에 감가상각 운운하면서 결혼 비용 불공평하다고 노래를 할 때 알아봤어야 했는데 좋게 넘어가려고 했던 제 실수였지요. 그렇다고 그 자리에서 그냥 파혼하자고 하기에는 제 성에 차지 않겠더라고요. 어떻게든 이 자식이 땅을 치며 후회하게 만들어줘야겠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서 남자친구한테 말 안 해줬던 사실부터 말해줬습니다. 우리 엄마가 해주기로 했던 그 돈, 사실은 안 갚아도 되는 돈이라고요. 그래도 반반 결혼하기로 했으니까 너도 똑같이 우리 집에서 해오는 돈 맞춰서 오라고 했습니다. 안 갚아도 되는 돈이라는 이야기를 듣자마자 남자친구 두 눈이 동그랗게 변하더라고요. 계산 하나만큼은 빠른 인간이니 그 사이에 계산기를 다 두들겨 봤나 봅니다. 뭘 말하려고 하길래 입 다물라고 말하고 돈 똑같이 준비해서 연락하라고 말하고 집에 돌아왔어요. 집에 가자마자 어머니한테는 결혼 비용 해주기로 한 것 때문에 적금 같은 거 낄 필요 없다고 결혼 안 할 거라고 말했어요. 어머니는 왜 그러냐고 물으시다가 남자친구랑 있던 이야기 하니까 그 이야기 들으시고는 아쉬워하시는 기색도 없이 잘 결정했다고 하시더라고요. 세상에 결혼할 남자가 그놈 하나만 있는 것도 아니고 그런 놈하고 결혼하면 평생을 두고 후회할 거라고요. 혹시나 제가 너무 성급한 건가 싶었는데 결혼이 계약서 쓰고 하는 것도 아니고 하기로 했다 그래서 무르지도 못하는 게 아니잖아요. 어머니까지 좋은 결정 내린 거라고 하시니 걱정도 사라지고 속이 다 후련하더라고요. 한 2주 정도 남자친구한테 전화 오는 거 다 무시했어요. 돈 준비되면 연락하라고 했는데 자기도 애가 탔는지 저희 집 앞까지 찾아왔더라고요. 이제 더 질질 끌기도 싫고 집까지 찾아온 김에 진짜 속에 담아놓은 말을 해줘야겠다 싶어서 따라 나갔습니다. 시집 오는데 시댁에 빈손으로 올 생각 하지 말라고 당당하게 말하던 기세는 온데간데 없더라고요. 삐죽삐죽거리면서 제 눈치만 살살 보다가 무거운 입을 열었습니다. 자기 생각이 짧았다나요? 예비시모, 아니, 그러니까 지네 엄마 돌침대며 건조기며 이야기했던 건? 자식된 마음으로 뭐 하나라도 더 해주고 싶은 마음 때문에 그랬던 거고, 지네 엄마한테 물어봤더니 아들이 행복한 게 최고라며 그런 거 안 받아도 된다고 거절을 하셨답니다. 상황이 이렇게 되니 제 기분 풀어주려고 말을 바꾼 건지 누가 알겠어요? 제가 아무 대답도 안 하고 눈 동그랗게 뜨고 쳐다보고 있으니 제 기분 살피는 것처럼 쩔쩔매다가 또 입을 열더라고요. 어차피 처음부터 우리가 우리 금액에 맞게 다 맞춰서 잘 준비하고 있던 거 아니냐고. 전세로 구한 집이나 혼수나 자동차나 결혼 비용이나 다 우리 예산 안에 있던 거 아니냐고요. 그러니 자기가 제가 장모님 도움받아서 해오는 만큼의 액수를 해올 필요가 없는 거 아니냐대요. 아직 결혼도 안 했는데 무슨 장모님이냐고 마음에도 없는 소리 하지 말라고 말을 딱 잘라버렸습니다. 그리고 남자친구한테 네가 똑같은 돈을 해올 필요는 없다고 말해줬어요. 말을 딱 자를 때는 당황하다가 돈을 똑같이 해올 필요 없다는 말에 얼굴에 화색이 돌면서 그렇지, 그렇지 하면서 제 눈치를 보더군요. 그래서 제가 당연한 거 아니냐고 너는 나랑 똑같이 반반 결혼을 하는 건데 왜 너가 돈을 더 해와야 되냐고 했어요.
돈을 해와야 하는 건 너가 아니라 어머님한테 받아와야 되는 게 맞지 않냐고요. 대출을 받아가지고 오던지 어디서 훔쳐서 오던지 방법은 제가 알 바 아니겠냐고. 그 돈 해오면 나도 너네 어머님께 돌침대건 돌로 된 식탁이건 다 해다 주겠다고 했지요. 쩔쩔매는 꼴을 보고 있으니 맨 처음 반반결혼 문제로 이야기가 나왔던 그 순간부터 쌓여있던 응어리가 단숨에 쑥 하고 내려가는 것 같아서 속이 다 후련했습니다. 애초에 남자친구가 그 어떤 해결책을 들고 온다고 한들 저는 이미 이 결혼을 할 생각이 없었으니까요. 대출을 받으면 자기 어머니가 이자 부담이 커서 안 된다. 이건 이래서 안 된다. 저건 저래서 안 된다 하면서 변명을 하더라니까요. 애초에 저희 어머니가 그 큰 돈을 선뜻 빌려주겠다 했을 때는 내가 받아오는 건 당연한 것처럼 여기고 적반하장으로 내 돈으로 자기 엄마 침대며 세탁기며 다 바꿔주려고 했던 주제의 말이에요. 이제 주제 파악은 됐냐고 딱 잘라 말했습니다. 너가 얼마나 효자인지도 알겠고 계산에 있어서 얼마나 철저한 사람인지도 알았으니 그냥 결혼은 없던 걸로 하자고요. 한동안은 다시 엄마 집에서 신세 져야 할 텐데 그냥 지금 모아놓은 돈으로 침대부터 바꿔드리라고 했어요. 효도는 꼭 결혼을 해야 할 수 있는 게 아니지 않냐고요. 아예 지금 싹 다 바꿔드리는 게 다음에 누가 될진 모르지만 너랑 결혼한다고 드는 사람이 있으면 같은 문제로 또 결혼을 뒤집어 엎어버릴 수는 없지 않냐고 말했어요. 별이 5개짜리 침대를 사줄 게 아니라 별 5개짜리 사람부터 되는 게 급선무겠다 한마디 해줬지요. 날 추운데 더 쓸데없이 시간 낭비할 일도 없으니 이제 그만 찾아오라고 집 앞까지 찾아와서 만나주는 건 이번이 마지막이라고 했습니다. 나중이라도 또 집까지 찾아오는 일은 없으면 좋겠다고 했어요. 요즘 안 좋은 뉴스도 많고 해서 걱정이 되기는 했어요. 한동안은 퇴근길에 지하철역에서부터 아버지가 저를 마중 나와주시고는 했습니다. 그런데 다행히 아무 일도 없이 안전이별한 것 같아요. 하기야, 다시 집 앞까지 찾아올 깜냥이 있었으면 애초부터 돈 얼마에 벌벌 떨지도 않았을 거예요. 주제 파악시켜줘서 너무 후련하네요. 똥차가 아무리 세차를 하고 고쳐 쓴다고 해봐야 똥차일 테니 자기 분수를 알고 정신 차리고 살았으면 좋겠네요. 이젠 뭐 제가 알바는 아니지만 괜히 저같이 시간 낭비하는 사람이 없으면 싶어서 그런 생각이 드네요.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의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고 더 좋은 사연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